예레미야 43장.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곧 남자와 여자와 유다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랴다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네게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를 죽이고 사로잡을 자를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예레미야 43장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멸망한 이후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다 땅에는 소수의 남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바벨론은 그달랴라는 인물을 총독으로 세워 유다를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달랴는 암살당하게 되고 또 상황은 다시 혼란스럽게 되었습니다. 그달랴가 암살된 후 유다 백성은 바벨론의 보복을 두려워하여 애굽으로 도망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봅니다. 우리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런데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마음속으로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해 놓고 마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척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가지 마라. 거기에 가면 전쟁과 기근과 멸망이 너희를 따를 것이다. 내가 너희를 이 땅에 지키겠다. 하지만 43장에서 유다의 지도자 요하난과 군 지휘관들은 예레미야의 말이 거짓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예레미야와 그의 서기관 바룩까지 강제로 애굽으로 데리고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지 않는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애굽 땅 다바네스에서 큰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애굽 다바네스에서 무엇을 하라고 하셨나요? 우리 함께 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유다 사람의 눈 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돌을 감추게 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바벨론의 애굽 침공을 상징적으로 예언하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알려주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그들이 안전하다고 믿고 도망쳐온 애굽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에서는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대가는 피할 수 없다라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43장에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10절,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던 그 애굽 또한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될 것이라는 것을 오늘 43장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 안전해 보였던 그 애굽이 오히려 멸망의 장소가 되고 있는 것이죠. 43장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묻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무의미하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했지만 실제로는 자신들의 생각을 고수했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한다고 하면서 이미 정해진 내 계획만을 하나님께서 지지해 주시기를 기대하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함께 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때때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게 만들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이 무섭고 불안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애굽으로 떠났습니다. 믿음이 가장 필요한 순간에 두려움이 찾아오고 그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상식과 반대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이 애굽이라고 하는 당시에 가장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이 애굽이라고 하는 곳은 안전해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있었던 그곳 유다 땅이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결국 건강한 성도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때로는 내 판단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순종의 중요성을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는 삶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이사야 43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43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순종하는 마음과 태도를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의 결정과 그리고 나의 삶의 방향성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는지 다시금 돌아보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사야 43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묻기만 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의 뜻대로 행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마치 나의 생각과 나의 결정을 뒷받침하는 도구로 사용할 때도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또 저희들 하나님의 뜻을 묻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는 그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